경기도가 2009년부터 계획해온 하남선 복선 전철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그동안 서울을 오가며 불편을 겪었던 하남 시민들의 교통 상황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여창용 기자입니다.
국토교통부는 경기도가 추진해온 하남선 복선전철 건설사업 추진을 담은 철도 건설사업 기본계획을 확정 고시했습니다. 이 사업은 경기도가 시행하는 첫 번째 광역철도 건설 사업이 본격적으로 실행 단계로 접어들었다는 상징성을 갖게 됐습니다. 하남선 복선전철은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서 하남시 창우동으로 잇는 7.7km 구간으로 지하철 5호선 상일역과 직결되며 지역 4개 역 등 모두 5개 역사가 설치됩니다.
하남 복선전철 기본계획이 확정 고시가 됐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에 착공이 되면 2018년도까지 미사지구를 우선 개통할 계획에 있습니다.
그동안 하남 시민들은 지하철 등 철도가 없어 교통편 이용에 불편을 겪었지만 하남시 복선전철이 개통되면 서울 강동 지역 인근 경기도민들의 서울 접근성이 크게 향상되고 전반적인 교통 여건이 개선될 전망입니다.
지하철이 생기면은 이동하는 이제 하남 시민들이 출퇴근하는 단축 시간도 절약되고 편의성을 위해서도 좋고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경기도는 하남선 광역철도 건설 사업이 직접 시행 첫 광역철도 사업인 만큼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해 도민 만족도를 높일 방침입니다. 경기 GTV 여창용입니다.